끼러리르란. 일 킬로미터 남았다. 일 킬로미터. 십 점 이육 킬로미터 완주. 내년엔 이십 점 이칠을 할 수 있을까? 어, 오늘 원래 제주도 오빠랑 가기로 했는데 친구들이랑. 근데 남자친구가 귀가 찢어져가지고 취소가 됐다. 그래서 과자 사서 할아버지네 가야지. 할아버지!
아니요, 그 지금 김은 있어 충분히. 저거 먹어.
할아버지 정식. 깻잎 비빔 생선. 어, 복숭이가 아주 그냥 난리가 났다. 난리가 났다. 복숭아. 생선은 생각보다 냄새가 안 나지? 깻잎의 향이 잘 안 나지? 아이고. 귀여워, 귀여워. 어이구, 아이고, 무섭다, 야. 무섭다, 야. 묻혀졌어요. 자, 여기. 자, 여기. 이거, 이거 주기에는 난리가 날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 집어 던졌어. 집어 던졌어. 귀여워. 어, 생선 괜찮겠지? 어휴. 복숭아. 이번엔 좀 더 날씬한 생선을 줘본다. 야. 어휴.
떡국을 끓여보자. 아주 깔끔한 떡국이 만들어졌다. 너무 깔끔한 그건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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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데?
떡국의 맛이. 그래요? 복숭. 복숭아, 너도 떡국 먹을래? 이제 올해 첫 일기를 써볼 거다. 음, 카페에 와서 새해 어떻게 지낼지 오빠랑 계획도 짜고 작년 recap도 하기로 했다. 네, 호익. 히.
아?
아, 내 영상 찍는다고? 놀랄 수도 있는 그의 새해 목표.
올해부터는 술을 끊겠습니다.
오. 올해 연말에 한국 와도 술 안 먹나요?
네, 아예.
왜 올해부터로 바꿨어?
그날 그냥 되돌아봤어. 당신한테 실수한 것도 많고. 이것도 어쨌든 술 마시고.
<laughs> 술 마시고 그런 거 맞지?
아, 근데 막 수- 술에 취하진 않았는데 내가 부주의했지. 근데 더 늦기 전에 후회하기 전에 빨리 해야 빨리 할 수 있지.
마음에 들어요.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
애 보여줘, 애.
예?
형, 애.
초록색이야?
아니야, 아니야. 애 보여줘.
초록색이야?
피스타치오 형. 이천이십육 년을 기점으로 평생 sober.
오, 좋아요. <laughs>
한 단계 더 나가야지.
좋아. 친구들 만나러 왔다. 진짜 너무 추워, 너무 추워, 너무 추워. 안녕. 친구들은 훠궈 먹으러 왔다. 난 저녁 약속 있으니까 안 먹어야지. 오빠랑 저녁 먹으러 왔다.
이게 뭐야?
소고기가 먹고 싶었어?
미나리를 올려주는. 오늘은 가족들 만나러 뱅뱅막국수에 왔다. 밥 사주시는 형부. 커플룩을 입었다. 잘 어울려요.
브이로그. 현서랑 어제 했는데 아침에 그렇게 너가 일찍
어제 봤어.
안 들어가. 왕. 오. 성향 파리 소녀 같은데?
성형 사세요.
이번엔 엄마가 쏜다.
응. 내년 사월.
형부가 고생이 많다.
이렇게.
지금 연속일 순 없어. 지금 어차피 남은
갑자기 당근으로 조용필 콘서트 티켓을 사서 급박하게 <laughs> 인사해주세요.
거래하러 갑니다.
나오는구나.
네.
어머.
티켓을 받았다.
완전 카드 형태던데.
와, 진짜.
연석이에요, 연석 엄마.
엄마 보내줄게.
아, 괜찮아. 안 보여줘도 돼.
오.
오호. 경.
오랜만이야. 우리 애기 잘 있었니? 왜 이렇게 살이 빠졌어?
빠졌어, 오 점 이 킬로야.
<laughs> 별로 안 반가워 보이는데? 일로 와. 일로 와.
저는 진짜.
어, 많이 나오네.
오늘 폴라로이드 사진을 넣을 수 있는 앨범이 도착을 해서 넣어보려고 한다. 복숭아! 복숭아! 기지개? 그럴 줄 알았어. 예상 가능한 복숭이의 행동. 복숭아! 우리 부름은 고는 부름은 없는 고양이. 이게 바로 개냥이. 그치? 복숭이는 개냥이에요. 개냥이에요. 복숭아. 어휴, 어휴, 귀여워. 부드럽고 귀여운 고양이.